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인데요. 오후 네 시에 급하게 제가 광주에서 순천에서 자동차 정비를 가장 잘하는 차박사의 차사랑 서비스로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팔십 수출형을 가지고 왔습니다. 고객님께서 찜하신 차량인데 제가 일 차적으로 검수하고 여기서 정비사업소에서 완벽하게 재점검한 후에 고객님께서 구매 의사를 어, 밝혀주실 겁니다. 이 차 대가 몰고 왔는데요. 백사십, 백오십 짱짱하게 잘 나왔습니다. 음, 차돌이 김영수가 자동차 판매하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보면은 누유 같은 것도 없지.
네.
음, 없고
저는 뭐 더 준다고 했어요.
와,
변속기 오일도 적힌 것도 없고.
엔지니어님께서 누유도 없고 변속 쇼크도 없, 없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자, 이걸로 확인해봐. 이거 천천히 확인해, 천천히.
천천히 확인하십시오. 돌다리 두든 김에 확실하게 두드려 보겠습니다. 중고차는 외관만 삐까번쩍 좋아서는 안됩니다. 엔진 미션에 누유가 있는지 크랙이 있는지 정상적인 작동을 하는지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보고 차량을 구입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삼천팔백 씨씨 오피러스, 아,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팔십. 이렇게 고객님과 지금 모니터를, 모니, <clears throat> 후레쉬로 하체를 점검하고 계시는 분은 이제 앞으로 제게 요청을 해주신 선생님이십니다. 차돌이 김영수는 중고차를 이렇게 판매합니다. 솔직히 중고차는 중고차가 아니라 사용하던 유즈드카는 운빨도 따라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아주 작동 잘 되었다가 고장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최대한 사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점검을 하고 고객님께 이제 의사를 여쭤보겠습니다.
어떤 거 말씀하세요?
내가 내 동생 이야기하는데 나가 가서 나가 지금 식사 다니니까.